엄마국어입니다. 수능완성 문학 갑시다. 오늘은 사 회에 있는 규중칠우쟁론기하고 조침문 가, 가, 갑시다. 규중칠우쟁론기 약간 실려 있는데 거의 전문 요거를 한번 쭉 얘기를 해볼 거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전체 중에서 조금 잘라갖고 이제 인용을 한 거니까 절반은 다른 부분 출제를 할 거야. 그래서 그거 좀 쳐다보고, 조침문 같은 경우는 보기에서 살짝 출제가 됐는데 충분히 해도 출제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이 부녀자들이 한 이백 년 전에 쓴 글이라 한자도 많지 않고 내용도 비교적 쉬운 편이라 이제 출제를 하는데, 그러나 또 내용을 모르는 상태로 들어가면은 상당히 까다롭지. 게다가 사물을 주제로 쓴 작품들이라 그것들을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초등학생이 그림 잘 그려놨고, 척부인은 자 얘기하는 거고, 교두각시는 가위, 싹둑싹둑. 그 다음 세요각시는 바늘, 청홍각시는 실, 감투할미는 손에 끼는 골무, 인화낭자는 인두, 울낭자는 다리미. 비교적 예쁘게 잘 그렸지. 갑시다. 자, 세요각시가 날랜 부리를 두루혀 이르되 두 명 잘못됐다. 자, 맨 처음에 사실은 척부인하고 교두각시, 그래서 자하고 가위가 나타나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어, 내가 제일 잘났다. 딴 애들은 조금 조금 부족한 게 있는데 내가 있어야 옷이 완성이 된다. 전체적으로, 어, 자기 자랑을 하는 장면, 요게 앞부분 내용이야. 자, 구슬이 열 그릇이 있어도 꿴 뒤에야 의미가 있다. 그래서 앞에 거가 척부인 교두각시가 열심히 해도 바늘이 있어야 그거를 <coughs> 옷을 만들 수 있다. 나 아니면 공이 없으니 너네들 자랑하지 마라. 청홍각시가 실, 파란 실, 빨간 실, 뭐 얘기하는 거지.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화내는 모습을 아주 재밌게 의인화한 거지. 세유야, 네 공이 내 공이다. 자랑하지 마라. 내가 있어야 너도 가능하다. 실이 있어야 꿰 수 있. 바늘로 찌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지. 실로 결국은 묶어야 되니까. 자, 그랬더니 감투할미. 아마 청소년들은 잘 모를 텐데 감투, 갈, 골무라고 손에다가 끼는 고무 같은 거야. Protector. 그래서 바늘질 할 때 손 안 찔리게 만드는 거.
야, 자랑하지 마라. 아가씨가 손 아프지 않게 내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옛날 말에 닭의 입이 돼도 소의 귀는 되지 마라. 즉, 실, 너 자랑하지 마라. 너는 기껏해야 바늘 따라다니는 놈 아니냐. 나는 맨날 찔렸는데 바늘한테 찔렸어도 아무 말 안 한다. 난 인내심이 있다. 자, 인두가 말하길, 인두는 그 작은 좁은 부분을 다리미질하는 거지. 어, 너네 자랑하지 마라. 내가 있어야 곱게 완성이 된다. 바느질 네가 잘해봤자 내가 있어야 빛이 난다. 울랑자 다리미가 말하기를 인화야, 너하고 나는 같다. 하지만 나는 넓은 바닥으로 곱게 만드니까 내가 제일이다. 그래서 칠우가 타인보다 내가 더 잘났다. 내 덕에 옷이 완성된다. 공치사를 하는 부분. 자, 그랬더니 부인이 이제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야, 사람이 써줘야 의미가 있는 거지. 니네 아무리 있어봤자 쓸모없지 않냐? 하고 또 자. 그랬더니만 이제 대화 화제 전환. 여기서부터는 어, 부인을 공격하는, 전체적으로 자기 자랑만 하다가 아니다. 사람을 공격해보자. 그래서 자가 먼저 말하기를 여자들은 공을 모른다. 옷감을 재고 자를 때 지가 다 했다고 하는데 어이없이 잠 깨우는 막대기로 자를 쓴다. 그러다가 자가 부러진 적도 있다. 정말 야속하다. 가위가 말하기를 네 말이 맞다. 옷 자를 때는 내가 없으면 안 되는데 가위가 안 든다고 막 던지기도 하고 흔들면은 나 진짜 불쾌하다. 전체적인 주제는 그 앞부분에 공치사하는 이기적인 태도, 이거를 비판하는 거고, 요게 앞부분. 맨 끝부분에서는 이제 감투할미가 아부를 떨지. 지 혼자 칭찬받지. 그런 태도도 역시 좋지 않다. 전체적으로는 이런 사물들, 일곱 가지의 사물을 통해 가지고 각각의 역할이 있어야 완성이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우리들도 뭔가 자기의 직분을 충실히 지켜야 뭔가 완성이 된다. 전체 주제. 심지어 문고리에 거꾸로 달아놓고 정말 힘들다. 바늘이 한숨 짓기를 나는 사람 손에서 가장 오래 있는데 나도 정말 힘들다. 내 허리를 막 휘두르고 그러다가 잘 안 되면은 부러뜨려가지고 불 속에 집어넣는다. 사람은 원수다. 내가 어쩌다가 이 한을 갚으려고 사람 손을 콱 찔렀는데 감투할미가 막아버려갖고 더 슬프다. 인두가 눈물지며 말하기를 넌 아프다고 하는데 나는 뜨겁다. 내 얼굴을 지진다. 얼마나 서럽고 괴로운 줄 아냐. 그랬더니 울랑자가 나도 마찬가지다. 심지어 나는 내 손잡이를 막 잡아 뜯어가지고 정말 힘들다. 자, 이제 사람 욕을 막 하니까 부인이 일어나가지고 야, 니네 왜 이렇게 뒷담을 까냐? 그랬더니 또 눈치 빠른 감투할미가 용서해 주세요. 그랬더니 부인이 말하기를 그래, 나 그만하겠다. 이, 내가 안 아픈 거 전부 할미의 공이다. 여러 가지 중에서 할머니 네가 짱이다. 그랬더니 물러나더라. 전체적으로 앞부분에서 각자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면서 자기 자랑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칠우가 사람을 비판하는 거고, 마지막에는 할미 칭찬하면서 마무리. 자, 이번엔 조침문 가봅시다. 조침문 뜻이 뭐야? 바늘을 애도하는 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이 한두 개씩은 있을 거야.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아마도 요즘 청소년들은 거의 대부분 자기 핸드폰을 제일 애착하지 않을까. 뭐 핸드폰 또 어떤 사람은 뭐 자기 옷, 어떤 사람은 뭐 자기 장난감, 또는 뭐 자기 샤프, 각자 애정하는 물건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백 년 전에 이 아줌마는 바늘이 가장 애착이 가는 물건이었는데 바늘이 부러져가지고 얼마나 슬펐으면 이렇게 어, 애도하는 글을 썼어. 심지어는 사람처럼 만들어갖고 유세차, 이거는 사람 제사 지낼 때 쓰는 거거든. 그래서 사람, 사람 제사 지내는 것처럼 바늘에 대해서 애도하는 글을 지었다. 심지어는 침자, 우리가 그 자라고 쓰는 거는 여기 의인법이라고 쓰는데 어, 어떤 곳에 자를 쓰냐면은 매우 매우 훌륭한 사람, 공자, 맹자 이 정도 급이 돼야 자라는 걸 붙이는 거거든. 근데 바늘에다가 자자 붙였으니까 어, 바늘 정말 훌륭하다.
자, 중요한 건 바늘인데 세상 사람들이 하찮게 여긴다. 왜? 흔하니까. 자, 하지만 나의 슬픔은 남과 다르다. 아깝고 불쌍하다. 여기다 좀 적어놨는데 그 emotion을 직접 설명하다. 아깝다, 불쌍하다, 기쁘다, 착하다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은 직접 제시. 간접 제시는 행동, 대화, 묘사를 통해서 알게 하는 거. 예를 들어서 흥부가 자비, 제비다리를 고쳐주었다. 아, 흥부는 착한 사람이구나. 를 알게 되는 거지. 바늘 한 개를 이십칠 년을 썼대. 대단하지. 보통 한국 사람들은 좀 물건을 빨리빨리 바꾸는 <laughs> 편이지. 그래갖고 핸드폰 같은 경우도 보통 이 년, 그 다음에 그 자동차 같은 경우도 한국 평균이 뭐 삼 년인가 사 년이래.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 병이 물건에 투영되는. 자, 아깝고 불쌍하다. 너를 얻어 손 가운데 지닌 지 이십칠 년이다. 너의 행장과 나의 회포를, 그 바늘이 무슨 일을 했고 나의 심정을 적어보겠다. 몇 년 전에, 몇 년 전이 아니라 사실, 사실은 몇 년? 이십칠 년 전이지. 친척이 중국 사신으로 임명돼서 북경을 다녀오는 길에 바늘을 주었다. 바늘을 여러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너를 택해가지고 이십칠 년을 썼다. 넌 정말 특별한 존재다. 아깝다. 내 신세가 팔자가 거지 같아가지고 애기도 못 낳고 그 다음에 남편도 일찍 죽고 집은 가난하고 그래서 내 취미이자 직업은 바느질밖에 없다. 그래서 너를 통해서 내 평생을 살았는데 너와 헤어지니까 이렇게 슬플 수가. 너는 미묘한 품질과 특별한 재치를 지녔다. 물건 중에서 최고의 물건이고 철 중에서 아주 뛰어난 철이다. 백대의 혁객이요 만고의 충신이다. 그래서 뭐 대구, 열거, 은유, A는 B다 라고 했으니까.
자, 능나 비단 남봉 공작을 수놓을 때 귀신이 돋는 듯하다. 정말 멋진 솜씨다. 자식이 귀하나 손에서 놓을 때가 있고, 자식도 정말 소중하지. 근데 내 맘에서 벗어날 때가 많지. 그 다음에 비복, 노비들도 순하지만 말 안 듣는 노비도 있다. 하지만 바늘, 너는 정말 자식보다 훌륭하고 노비보다도 훌륭하다. 그래서 여기는 그 비교에게 지나다. 비교격으로 상당히 잘 출제되는 부분. 그래서 천은으로 지불하고 오색으로 파란을 놓아서 겹고름에 채웠다. 너를 항상 내 몸에 지니고 다녔다. 노리개처럼. 넌 내 친구다. 그래서 이것저것 바느질 할 때 조화가 정말 뛰어나다. 그래서 백 년 동안 같이 살려고 했는데 시월 십 일 날 저녁에 바느질 하다가 작은 동 부러졌다. 음성상징어를 통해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는 거고, 아야 아야 해가지고 과장된 모습, 그 다음에 영탄, 마음을 빻아내는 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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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직유법을 반복한 거지. 뭐 바늘 하나 부러졌다고 뭐, 어, 머리가 깨진다 뭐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우리 고전 특유의 과장법이겠지. 편작의 신술로도 장생불사를 못하겠다. 아무리 훌륭한 의사가 와도 바늘 부러진 거 뭐 어쩌, 어쩌겠어. 내가 삼가지 못한 탓이다. 보통 물건 부러지면은 아유 당신 같은 물건 있어. 그런데 아, 내 탓으로 부러졌다. 백인이 유아이사라. 수원수하리요. 다 내 탓이다. 너의 훌륭한 솜씨를 어찌 다시 바라겠느냐. 눈 속에 어른거리고 마음은 삭막하다. 심지어 후세에 다시 만나자. 완전 웃기지. 예를 들어 내가 아이폰을 갖고 있는데 이 아이폰이 부서졌어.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더 이상 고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면은 어, 집에다가 고이 간직해갖고 우리 죽어서 다시 만나자. 어이없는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그 아녀자가 쓴 수필 두 개 마무리가 됐고, 자, 요거는 일치 문제로 잘 나오니까 기억해야 돼. 척부인은 자, 그 다음에 교두각시는 가위였고 모습. 요걸 시험 문제 내는 거야. 뜻. 여기는 모습. 세유각시는 허리에 가는 모습. 감투할미는 생김새. 감투라는 게 모자야. 모자처럼 생겼다. 인화낭자는 쓰임새, 불. 울랑자도 한자의 뜻. 그러니까 한자의 뜻이 두 개지. 이렇게. 그 다음에 청홍백각시 해가지고 얘는 색깔 가지고 별명을 지은 거지. 앞부분에서는 잠을 잠, 자는 틈을 통해 가지고 칠우가 서로 내잘랐다. 잠 깨가지고 니네 왜 뒷담을 까냐? 아, 뒷담이지. 너네 왜, 어, 서로 잘났다고 장난치냐? 그래서 이기적인 모습을 비판하는 거고. 자, 다시 잠을 자니까 이제는 불평과 원망, 서로 이제 같은 편, 사람을 공격해야 되니까. 그러다가 부인이 잠에서 깨니까 감투할미가 용서를 구하더라. 인간들에 대한 비판. 두 개가 묶였는데 의인화된 소재, 바느질 도구 일곱 개. 여기는 저스 바늘. 서술 방식은 대화와 행동. 얘는 주관적 표출. 이기적인 세태를 풍자하는 거고, 여기는 애도하는 거고. 감투할미가 규중 부인에게 용서를 구한다. 긍정적인 평가는, 어, 갈등을 중재하는 이런 역할로서, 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부정적인 평가는 아첨을 비판하는 것. 자, 조침문은 아까 애도하는 글, 제문, 제사 형식, 바늘을 의인화해서 사실을 과장했다. 그 다음에 심지어 후세 기약도 있다. 죽어서 다시 만나자. 대단히 재밌는 글 두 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끝까지 가봅시다.